호빵 올바래. 올라와.
똑똑한 강아지는 키우지 마세요.
응?
호빵이는 조금 똑똑한데 밥 달라고, 놀아달라고,
왜? 뭐? 뭘
물 달라고, 심지어 저를 아침에 깨워서 밥이랑 산책을 스스로 챙기는 녀석이에요. 이런 호빵이가 너무 귀엽기는 한데
가볼까? 아빠 왔으니까 이제 산책을 나가볼까?
녀석의 아빠라고 생각하던 제가 언제부턴가 녀석의 집사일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빠 말 듣고 있어?
보호자는 맞지만 과연 아빠?
꼭 공놀이를 하고 싶어?
집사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오!
저는 과연 호빵이한테 아빠일까요?
이렇게 흔들면은
집사일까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하나도 안 힘들잖아.
찹쌀이는 요렇게 이쁨 받는 것만 좋아하는데 말이죠.
해볼까?